화원이나 인터넷에서 상토를 구매하고 분갈이를 하면 실내 관엽식물들이 자주 죽어나가서 속상하셨죠? 저도 처음 식물을 키울 때 너무 혼란스러웠어요. 판매되고 있는 분갈이용 흙을 사서 식물을 심으면 아이러니하게도 식물이 죽어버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실내에서 식물을 키우기 때문이에요. 일반 분갈이 흙은 주성분이 코코피트나 피트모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주성분은 보습성이 매우 높아요. 흙은 보습성과 통기성이 적절히 배합되어야 하는데요. 우리 집에 맞게 부재료를 섞어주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펄라이트나 마사토, 산야초 등 돌멩이를 삼십 퍼센트 정도 섞어주면 돼요. 특히 덩굴형 관엽식물들을 키울 때는 뿌리 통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오늘은 정글믹스라고 하는 흙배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정글믹스는 바크를 주재료로 하는 흙배합이에요. 보통 바크 삼십 퍼센트, 상토 삼십 퍼센트, 돌멩이 삼십 퍼센트, 지렁이 분변토 십 퍼센트의 배합을 선호합니다. 바크의 비율을 늘려도 되고 돌멩이의 비율을 늘려도 돼요. 본인의 기호에 맞게 흙을 만들면 돼요. 저는 바크와 펄라이트, 상토가 삼십 퍼센트, 지렁이 분변토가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정글믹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덩굴 식물들의 뿌리가 바크에 달라붙어서 성장을 더 잘한다고 하네요. 주로 필로덴드론과 안스리움들이 이런 흙배합에서 잘 성장합니다. 뿌리 통기가 아주 중요한 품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반 바크를 사용해도 됩니다만 오키아타 바크라는 고급 바크가 있어요. 몬스테라, 스킨답서스, 호야도 일반 분갈이 흙보다는 이렇게 뭔가를 섞은 흙에서 더 잘 자라요. 양분이 떨어졌을 땐 주기적으로 액체 비료를 투여하시면 돼요. 펄라이트는 입자가 큰 것을 사용해야 좋아요. 필로덴드론과 안스리움을 주로 키우려고 생각하신 분들은 일반 분갈이 흙보다 오키아타 바크라는 것을 대용량으로 구매하셔서 분갈이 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지렁이 분변토를 십 퍼센트 넣어주는 이유는 흙 자체에 부족한 양분을 보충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유기질 비료는 개분, 우분, 부엽토 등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밑거름 비료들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식물을 키울 때는 지렁이 분변토를 밑거름으로 넣어주면 좋아요.
지렁이 분변토는 지렁이가 싼 똥이기도 한데요. 이 똥을 섞은 분갈이 흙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간 분갈이 흙이 있고요. 지렁이 똥만 모아놓은 지렁이 분변토라는 것이 있어요. 제가 구매한 것은 지렁이 똥으로만 이루어진 것이므로 저의 분갈이 흙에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흙배합을 만들어 보시고요. 중요한 것은 흙 자체의 산성도도 중요하지만 보습성과 통기성, 양분의 비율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초보식물남자 초식남입니다. 제가 오늘은 정글 믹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일반 상토라고 불리는 그런 흙들은 이렇게 이것보다 더 뭔가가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건 제가 예전에 대충 만들어 놓은 건데, 이렇게 돌멩이에 뭔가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이게 굉장히 통기성이 좋은 흙이 됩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썩지 않아요. 근데 이것도 위험해요. 그래서 우리가 키우는 정글 믹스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바크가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일반 흙, 뭐 난석이든 녹소토든 마사토든 돌멩이 재질, 코코피트 재질, 뭔가 기타 재료가 삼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펄라이트가 삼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지금 이 펄라이트는 가루 형태인데요. 제가 펄라이트 그 저번에 쓰레기 산 게 있어요. 그래서 잘못 산 건데 그냥 섞어 보려고요. 그리고 이것은 지렁이 분변토입니다. 지렁이가 먹고 똥을 싼 거예요. 그래서 비료 형태예요. 이건 흙이 아니라 비료 형태여서 이게 십 퍼센트 들어가게 됩니다. 음, 아주 가는 입자고요. 거칠거칠해요. 그리고 기타 피트모스, 녹소토, 상토 등 다른 것들이 이제 사-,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굳이 없어도 되는 것들이에요. 제가 키워보니까 이 피트모스랑 코코피트가 과습을 많이 유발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엽식물의 경우에는 이 바크가 중점이 돼야 되고, 이 바크가 중점이 된 배합을 이제 정글 믹스라고, 덩굴식물, 아로이드라고 불리는 그런 식물들, 이 정글 믹스의 기초 베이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만 섞으면은 양분이 없으니까 지렁이 분변토 십 퍼센트를 추가해 주는 거고요. 이거는 그냥 넣어주는 겁니다. 그럼 한번 배합을 해볼게요.
오키아타 바크는 일반 바크와 달리 어, 입자가 크고 기능성이 좋다고 해요. 일반 바크는 뭔가 썩음도 발생되고 벌레도 발생된다고 합니다. 근데 오키아타 바크는 그런 게 절대 없다고 해요. 그 다음은 펄라이트인데요. 펄라이트가 입자가 너무 가늘죠. 이거는 쓰나 마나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펄라이트가 다 떨어져 가지고 음, 원래 깨비 농장에서 쓰는 펄라이트를 이용하는데 어, 이렇게 분진 날리는 것 좀 보세요. 분진이 날리죠? 그래서 이런 펄라이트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 펄라이트 삼십 퍼센트 잡다한 것들이 모여진 거예요. 녹소토, 저곡토, 훈탄, 여러분 마음대로 혼합을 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잡다한 거 삼십 퍼센트 넣어 볼게요. 별게 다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렁이 분변토인데요. 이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까 삼분의 일 정도를 넣어야겠죠. 삼십 퍼센트니까 그람으로 재서 넣으면 좋은데, 음, 이 정도 넣어서 이제 섞으면은 정글 믹스라고 해당되는 그런 기초 베이스, 덩굴 식물, 몬스테라 스킨답서스가 아주 잘 자랄 수 있는 형태의 흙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심어도 되긴 하는데, 음, 통기성이 불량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섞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주 영양가치가 노-, 좋은 흙이 되는 거예요. 펄라이트가 너무 안 좋네요. 여러분들은 그 깨비농장이라고 불리는 그 곳에서 펄라이트를 구매하시면 좋아요. 거긴 대용량으로 많이 팝니다. 펄라이트가 분진이 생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음, 섞으니까 아주 예쁜 흙배합이 되었죠. 이거를 그 리빙 박스 같은 데다 섞어 놓고 지렁이 분변토만 따로 추가를 해서 사용해도 되고요. 섞을 때는 봉투에 넣고 흔들어 주시면은 섞기가 아주 좋아요. 음, 정글 믹스에 적합한 품종을 한번 제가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슬립분을 가져왔고요. 원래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옮겨야 맞는 것인데 지금 통기성이 워낙 좋은 흙이기 때문에 제가 십오 센티미터 분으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제 트루비 저번에 수경재배한 거 이제 옮겨 보려고요. 근데 하이드로볼도 어떠한 기능은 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뭔가를 섞어주면은, 음, 과습을 예방하고 아주 좋은 흙배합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통기성이 좋은 정글믹스는 물마름이 너무 빠르므로 화분 재질과 화분 크기를 적당하게 맞춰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분갈이 흙 중 정글믹스라는 흙에 대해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